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저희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오늘 교회 주차장에서 잠을 자고 내일 딸기공주와 교회 새벽 예배를 드릴 겁니다. 딸기공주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해서 지금 3주 연속으로 주일날 새벽 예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루틴이 하나 생겼어요. 딸기공주가 너무 기특하고 너무 이뻐서 좀 기록에 좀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토요일 밤부터 주일까지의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 예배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저희 교회는 여기에 주차를 하고 잠을 잘 겁니다. 가깝기 때문에 일어나서 바로 예배를 드리러 가면 됩니다. 자자 이제.
Rainy days don't seem so wet.
따뜻해요? 잘 자요. 내일 봐요.
Stormy nights don't stay.
빠이빠이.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새벽에 일어나서 게임하니까 좋아요? <laughs> 예배 잘 드렸어요? 기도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을 항상 먹는 곳이 있어서 아침을 먹으러 잠깐 요 앞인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장국 집에 왔습니다. 맛있게 아침을 먹어요. 우리 딸기가 좋아하는 소고기국 한번 먹어보자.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기도하고 밥 먹자. <laughs> 맛있게 먹어요. 잘 먹네요. 아우, 춥다. 뭐 살까요?
아빠 닮았다.
아빠 닮았어? 뭐 먹지? 자, 저희는 다시 교회 주차장으로 왔고요. 아침을 먹고 좀 아침 먹고 빵도 좀 사왔어요. 빵을 먹고 커피 한잔 하면서 빵을 좀 먹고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봅시다. 자기도 모르겠구나.
뭐가?
뭐 먹고 어떻게 하선이가 맛있게 음미하는지 모르는구나.
아니, 표현하는 거 보면 어떻게 먹었을지 짐작은 가. 고기 탁 찍고 밥 숟가락에 국물을 살짝 찍어.
간장에
겨자 소스?
겨자 소스가 있어. 자, 빵을 먹어봅시다. 하선아, 이거 네가 갖고 오는 거잖아.
응. 응. 아빠 그런 건 내가 먹어야 돼.
아빠는 오늘 휴가 먹고 싶어. 세환이 거 남겨야 돼. 잘 거지? 좀 자. 알았지?
네.
밥도 먹었겠다. 이제 좀 잘 거지. 좀 자. <laughs> 좀 잤다가 예배 좀 이따 드리러 가자. 지금 8시가 좀 넘었으니까 2시간 정도 자면 되겠다.
가다.
포장해온 국으로 아침을 먹고요.
너 그거 어디서 배웠어?
너도 가다.
자, A팀, B팀이야.
다들.
A팀, B팀. B팀은 지금 이제야 밥을 먹습니다.
하기.
늦장꾸러기 줘.
너무 너무 맛있게 먹음.
늦장꾸러기 팀 B조.
응?
그 사랑이랑 엄마를 쩝쩝쩝쩝 거려.
맛이 없어져?
마셔주는 건데? 아, 빨리.
자, 이제 11시, 일요일 11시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얼른. 아, 엄마는 이거 있잖아. 엄마랑 너랑 한.
자, 갑시다.
아니요.
또 가봅시다.
아이 좋아 먹고 싶다. <laughs> 아이 좋아 먹고 싶다.
출발.
자기 하산이 확 밀어봐. 저기. 옷 있으니까 밀어봐.
우! 여기 근데 <laughs> 여기 딱딱해, 딱딱해. 얼음 있어, 얼음.
띠용. 아, 얼음이야?
잘못하면 머리 깨져, 머리 깨져. <laughs>
<laughs> 잘못하면 머리 깨지는 거야?
여기 봐봐, 여기.
아.
여기, 어우, 야, 머리 깨질 뻔했어. 우리 딸 아빠가 그냥 골로 보낼 뻔했어. 아이들은 2시 반에 또 어린 주일학교가 있어서 주일학교에 갔고요. 주일학교는 4시 반에 끝나고요. 그러면 4시 반에 주일학교가 끝나면 오늘 일정은 마무리가 될 겁니다. 원래는 7시 반에 또 저녁 예배가 있는데 아직 저희는 이제 저녁 예배까지는 이제 못하고 주일학교가 끝나면 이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렇게 주일을 보내고 있고요. 처음에는 좀 너무 부끄러워서 교회 주차하는 것조차도 조금 부끄러워서 밖에다 다른 데다 대고 그랬는데 저희가 너무 불편했거든요. 교회 가까운 데 대고 싶은데 멀리 대는 게 너무 불편해서 그냥 가까운 데 대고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교회만큼. 그래서 주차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저희는 여기 왔다 가는 게 하루 그냥 놀러 갔다 온 것 같아요. 그냥 모르겠어요. 이렇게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크리스찬이 캠핑카를 활용하는 방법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교회 차박, 예, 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